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. 자, 오늘 매수매도 제가 바라보는 view는 떨어지고 이거 그냥 다시 말아 올렸으면 좋겠네요. 예, 말아 올려가지고 일단 저는 본장 들어와가지고 매수 매도 다 걸어놨고요. 예, 일단 40.5에 40.50에 55개 매도 걸어놨습니다. 오늘까지 올라야 되는데 오늘 떨어지면 별로 재미없거든요. 그리고 매수는 36.5에 3개, 36에 3개, 그리고 35.5에 4개, 35에 10개, 이렇게 매수 더 진행해 놨고요. 아까 37까지 매수를 해가지고 계속 내려가면서 일단 매수 걸어놨고요. 오늘 매수 되든 매수 되든 일단 영역 밖이라 그렇게 뭐 매수 매도가 쉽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오늘 떨어진 거나 말아 올렸으면 좋겠어요. 말아 올리고 좀 더 상승 주면은 제가 보는 시간에 내일 떨어지는 게 좀 더 좋은데, 뭐 오늘 떨어진 거에서 일단 매수는 했으니까 뒤로 더 떨어지면은 더 매수하는 거고, 올라가면은 뭐 다시 봐가지고 매도하면 되니까. 자, 요렇게 매수 매도 예약 걸어놨고요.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, 일단 오늘 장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고 일어나서 보겠습니다. 자, 너무 이거 주식 보고 있지 말고 밤에는 잠 푹 주무세요. 전부 다. 이만 들어갑니다 형님들.